사람 꽂아야 된다. 해야 돼. 그렇지!
네, 경기 시작했습니다.
샷! 보고! 보고! 연우야, 보고!
네, 안 됩니다.
번호! 그렇지! 어이!
코너킥.
보고, 뒤에!
네, S축구클럽 찬스.
끌어줘, 현이나 끌어줘, 보고! 거기 없어, 없어.
네, 그렇지, 그렇지.
쉬면 안 돼.
네, 최시현 선수.
시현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우리 보, 우리 보. 그렇지.
아, 네, 이렇게 찬스.
아이고, 아이고.
골키퍼 잡아냅니다. 최영건.
보고, 보고, 보고.
네, 연지현 선수.
보고. 보고. 그렇지.
이부진 찾으라고. 마세요. 시현이도 찾아, 시현이도 찾아. 좋아, 시현.
최시현 선수 저한테.
보고, 보고. 다시 경합, 경합, 경합. 끊어줘, 현이야. 앞으로 쭉. 그렇지. 한 더, 한 더, 한 더.
네, 윤지민.
보고.
시현 끝까지, 시현 끝까지!
그렇지. 반대, 반대. 아하. 아, 3명이나 있었네. 그렇지. 보고. 패스.
시현아!
패스를 해야 된다.
최시현! 사람 공 못 차게끔 해줘야 돼, 알았지?
사람, 사람, 사람. 쟤를 보고 찬 거야.
스로잉, 스로잉.
시연 14.
야, 같이 가야지.
잡아, 이현. 이현 잘했어.
한 명, 한 명, 한 명.
아까 시연이한테 뭐 말하려고 했어요?
그렇지. 보고, 그렇지.
시연 끝까지, 끝까지.
보고, 옆에. 야, 키퍼. 그렇지.
군요.
그렇지. 보고, 보고, 보고. 승진아, 돌면서.
갑니다.
시연 끝까지 뛰어다녀야지.
잡아, 잡아.
시연 13번 좋아.
옆에 가. 태연아. 아유, 왼발 안 된다.
슈팅! 오, 레케 선수 지금 최이영 선수가 잡아요.
잡아주고, 그래. 승진이 간다. 승진아, 승준이다. 보고. 그렇지. 보고. 그렇지. 보고. 연우 붙어줘. 때려. Good shot. 아.
시연아.
좋아, 좋아.
시연. 최시연. 최시연. 최시연.
잡아주고, 잡아주고. 그래. 연우야. 야, 붙어야 돼. 보고, 보고, 보고. 레알볼, 레알스. 파울.
<laughs> 심판해봐, 심판해봐.
왜요?
아, 심판 아저씨가 심판해봐, 심판해봐 이러잖아요.
차분하게.
웃겨가지고.
발끝에 힘 딱 주고 해봐.
레르케의 프리킥!
시연아, 사람 자, 사람 봐, 사람. 이한! 웃지 말고.
왜 웃지 말라는 거예요?
웃지 말아야지. 집중해야지.
그렇지.
레르케 프리킥!
오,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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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미안아. 소리 하지 마, 이거 하지 마. 야, 소리 하지 마.
레프리 잘 안 들린다.
어! 왜?
아니, 시작도 안 하고 그냥 해.
모를 수도 있긴 하지만.
아니. 애들 경기라서. 시연 잘했어!
끊어줘야 돼. 끊어주고. 저리가 툭 끊어줘. 보고.
시연 끝까지! 끝까지! 시연 끝까지!
보고, 보고. 그렇지. 그러니까 끊어줘. 그렇지.
시연아! 끝까지 해, 끝까지!
번호.
잘했어.
Good shot! 작전대로 되고 있어.
잘했어. 집중, 집중.
하나만 잡아. 하나만 잡아.
야, 천천히 해, 천천히.
붙어, 붙어. 붙어줘, 붙어줘. 그렇지.
아니, 아직 이기고 있으니까, 아직 이기고 있는데 너무 급하네.
우리 넘어와서 이제.
그러니까 왜 이렇게 급하게 하지?
아직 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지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것도 이기고 있는 중인데.
차분하게, 차분하게. Good shot! 아이고. 아, nice, nice, nice. 그랬어. 골대로만 차. 골대로만 차는. 그렇지. 계속. 연우, 연우!
천천히!
볼 보고, 볼 보고, 볼 보고, 보고. 그렇지. 슛 잡고. 차분하게. 차분하게. 사람, 사람, 사람. 어이, 발로 가.
아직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으니까 천천히 해.
가, 가, 가. 붙어줘, 툭. 그래, 봐, 봐, 봐. 쳐. 그래. 한 명. 아이, 그렇지. 야, 그렇지. 네가 이긴다. 이긴다. 그렇지. 어! 몰라 했는데, 아. 승준이, 괜찮아? 아, 승준이가 안 좋아. 배 아까 맞아가지고. 좀 불었어야 되는데.
서진 화이팅!
사람 잡고. 하나, 하야, 여기 한 명씩 잡아, 여기. 그렇지.
아, 좋아!
내도, 내 나간다.
지한 잘했어!
자, 움직여, 움직여. 공격수들. 그렇지. 보고. 그렇지. 대현이. 옆에 가, 승준이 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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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공 살살.
보고. 끊어주고. 그렇지. 승준 잡고. 없어, 없어. 옆으로 줘. 줘야 돼. 그래, 그래, 나와야 돼. 연우야, 나오면서 받아야 돼. 계속, 계속. 나오면서 받아야 돼. 밖에 있으면 안 된다. 그렇지. 그래, 그래. 그렇지. 그런 파울이야? 그런 파울. 사람 잡아, 사람, 사람. 그렇지. 야, 패스. 연우 나와. 나오면서 받아야 돼. 야, 한 번, 한 번 더. 계속, 계속. 그렇지. 한 명 나가. 한 명 끊어줘. 그렇지. 그렇지. 연우야, 붙어.
아, 좋아, 좋아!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지.
9분 남았어, 9분!
좋다. 붙어줘, 붙어줘. 그렇지. 보고, 보고, 보고. 그렇지, 보고. 그렇지, 그렇지. 승준이 가야 돼, 승준이 가야 돼.
시간 충분해.
차분하게, 차분하게. 보고, 연우야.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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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그렇지. 그렇지.
오!
야, 핸드. 핸드 아니야. 핸드. 핸드.
야, 제이야!
아, 파울. 파울. 아, 핸들인데.
이한! 집중하네!
아, 이현이가 놀았는데.
아니, 천천히 차도 되는데 빨리 차잖아. 이한! 집중해!
야, 하나 하자. 하나 하자.
선수 보호 차원이라면서.
지금 경기잖아. 이것 때문에 아빠 보호하는 거지. 이거에서 지면 뭐하냐?
꺼낼 수도 있는 건데, 지금.
Good shot!
와.
아, 잘
이한, 천천히 해! 이한아, 너 왜 그래 급해?
하나 하자, 하나 하자. 만들어봐. 사람 하나씩, 사람. 사람. 오, 이게 뭐야? 사람. 나왔어.
아, 아깝다.
아이고, 그렇지, 들어왔어. 가, 가, 가. 가, 계속 가. 그렇지. 어! 옆에, 옆에, 옆에. 야, 나갔어, 나갔어. 드로이, 드로이, 드로이. 그렇지. 보고, 승준아, 보고, 보고, 보고. 나왔어. 승준 보고. 붙어야 돼.
서지 멋있다!
압박, 압박. 사람, 사람. 19번, 19번, 19번. 그렇지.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승준아, 계속, 계속. 옆에. 보고, 그렇지. 연우, 연우. 아유, 아, 안 걸리노. 아, 저런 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압박해야 돼. 사람, 사람. 저 뒤에 사람. 끊어, 끊어, 끊어. 그렇지. 보고. 그렇지.
아우, 시간 진짜 많아.
옆에. 옆에, 옆에. 받아줘, 받아줘, 받아줘. 승진이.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나만 해라, 하나만.
야, 좀만 버텨라.
한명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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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사람, 사람, 사람.
가운데로 가라, 가운데로.
그렇지, 연우. 그래, 연우야.
목소리 엄청 크다, 그지? 코치님 원래 저래 안 하는데.
연우, 연우. 보고 뒤에, 뒤에, 뒤에. 주는, 야, 야, 승진 뒤에, 뒤에 패스.
레알 K가 지금 너무
계속 잡고 주고, 옆, 주고. 그렇지. 야.
걷어.
좋아, 주아 가자! 주아 가자! 가자!
아, 반칙이지 저건.
차징, 차징.
아니다, 아니다, 반칙 아니야.
이현아! 골키퍼 할 때 가운데 있어가지고 각을 좁일 수 있도록 해야 돼. 한 곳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되고 집중하고.
와, 난 다 이렇게 쳐맞으니까 진짜 많이.
어우, 많이 다친 거 아이가?
하디 보호자까지 왔어요.
야, 여기 보호자 아무 사람 누가 있냐? 지금 경남하고 지금 시작했어?
3시 경기예요. 아까 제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가 2시 2분이었어요. 아니,
자, 집중해라, 레알 집중.
아이고. 연우야!
조금만 더 버티면 될 수 있는데.
그러니까 붙어 붙어.
보고, 보고, 승진부터. 그렇지, 붙어줘.
그래! 그렇지!
앞에, 앞에, 연우, 앞에.
무진 잘한다!
겹치지 말고, 그래, 가, 가. 멀어.
잡아! 어, 잘했어! 이현 잘했어!
확실히 뭔가
가져, 가져, 가져. 같이, 그렇지, 가. 들어가.
오.
불안하네 이분 지금.
그래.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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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그렇지. 야, 겹치지 말고. 승진아, 가. 붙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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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붙어줘. 쭉. 보고. 아이, 들지 해.
야!
붙어줘. 그렇지. 가. 가.
잘했어! 지원 잘했어!
시간이 없어. 빨리빨리 시켜줘야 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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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아니, 잡았어. 붙어줘. 그렇지. 붙어줘. 붙어줘. 한 명.
아, 아깝다. 끝에 있었으면 좋았을 건데. 얘들아, 1분 남았어, 1분!
앞에 더. 괜찮아, 괜찮아. 차분히. 괜찮아. 사람 잡아. 끝까지. 그렇지.
한 골만 더 넣자!
잡아주고. 붙어줘. 이겨내야 돼.
무진아, 가운데 쪽에. 그래, 그래. 수비, 수비.
잡아주고. 붙어주고. 어디까지 가야 돼, 저거는. 처음에 시작했는데.
야, 이제 추가 시간밖에 안 남았어!
보고, 보고, 보고.
빡빡빡!
들어가!
잡아!
들어가! 영이야!
이야, 네가 나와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저기는 슬라이딩이 다 됐다.
그걸 왜 2학년한테 시키는 거야?
아니, 머뭇머뭇거릴 때는 지가 나와서 해야지. 어우.
쇼! 쇼! 쇼, 한 명! 됐다!
아.
아! 아, 저 뛰면 안 된다. 안 돼. 왜?
이씨.
안 돼.
이현아, 너 집중해서 공 좀 차. 어?
겸아, 마지막 공격이야. 마지막 공격이야. 슛! 슛!
빡빡빡! 잘했어! 야, 시간 나갔어! 버텨! 잘했어!
결승 진출!
아유, 잘했다.
2대1 승리!
얘들 잘하네. 아이고, 울고 그래, 애들이.
우리도 해운대 결승 갔을 때 울었던 적. 그리고 저도 그 어디 그 FC 하나린 갔을 때 어디였지 거기? 그때도 저 울었어요.
그러니까.
거기 저 때문에 팀이 진 건 줄 알고.
아니야. 아, 이거 이제 추가 시간 생각보다 많이 안 주네. 내가 보니까 한 1, 2분 정도 더 줘야 되는 것 같은데. 이현 잘했어! 이현 잘했어! 이현 잘했어! 시현 잘했어!
골키퍼가 없는데?
얘들아 잘했어!
아니다.
얘들아 잘했어! 아유. 응? 그냥 의자 빼. 뒤로 가서 결승할 때 그때 하자. 그때까지 배터리 아껴야 된다.
뭐요? 눈 배터리요?
뭔 배터리기는.